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양평역, 양평 시내까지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주변에 도보 칠, 팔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도 용이한 전원주택입니다. 또한 잘 관리된 정원과 테라스, 그리고 건물의 컨디션에 벙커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는 가격 대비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드론 영상을 먼저 보고 계시는데요. 화살표로 표시된 전원주택이 오늘 소개할 중개 매물입니다. 주변으로 다수의 전원주택이 있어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진입도로가 좋아서 차량 접근성도 뛰어난 전원주택입니다. 영상에 보여지는 우측의 벙커 주차장이 우리 전원주택 전용 주차 공간입니다. 차량 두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 좌측의 석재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마당과 테라스가 갖춰져 있습니다. 전원주택 앞에는 잘 관리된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디딤석과 잔디가 조화롭게 꾸며져 있고 벙커 주차장 위에는 멋진 테라스를 갖추어 두었습니다. 드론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곳곳에 텃밭도 갖춰져 있습니다. 텃밭은 따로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테라스를 보고 계시는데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바베큐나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테이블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테라스에서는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내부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를 갖춘 구조입니다. 전원주택의 외관은 미장스톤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나 텃밭 관리가 용이하도록 전원주택에서는 꼭 필요한 옥외 수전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실까요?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넉넉한 잔디 마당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작은 텃밭이나 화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곳에도 작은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를 따라가다 보면 이곳에도 작은 텃밭 공간 그리고 목재 데크가 갖춰져 있습니다. 전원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 거실 전면에는 통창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탁 트인 외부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겨울 난방비 부담을 줄여줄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화이트톤의 디귿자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방 전면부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여기는 발코니 공간인데요. 미니 홈바로 써도 좋을 만큼 잘 꾸며진 모습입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일 층 욕실입니다. 이곳은 틈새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계단 아래에도 계절용품 등을 넣어둘 수 있는 작은 창고가 갖춰져 있습니다. 전원주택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거실이랄 공간은 별도로 없고 복도식 구조입니다. 여기가 우리 전원주택의 두 번째 방. 이 방에도 붙박이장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전원주택의 세 번째 방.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강상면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한 전원주택은 교통인프라나 주거인프라가 가까이 있어서 처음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은 즐거운 전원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이 가격에서는 만나보기 힘들 정도로 많은 장점과 좋은 가격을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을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지 못한 많은 매물 있습니다. 어떤 매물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전원주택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